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이서 선수라고 하고요. 어, 저는 스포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저의 직업은 원래 현직 지엑스 스피닝 강사로 한 협회의 대표로 위키드 스피닝 대표, 어, 스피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여기는 지금 수원 인계동에 있는 원테이크 짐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이제 선수 레슨 pt 받으러 왔습니다.
운동은 어디 부위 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오늘은 불타는 하체, 하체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어, 작년 어, 케이클래식 대회 우승하고 나서 근황이 조금 궁금한데 어떻게 지내는지 조금.
어, 솔직히 큰 변화는 없고, 어, 제가 스피닝 활동을 원래 좀 이렇게 수업도 출강도 나가고 했는데, 출강을 접어둔 채로 이번 시즌을 위해서 비시즌을 좀 시즌처럼 운동을 좀 즐기면서 하고 있었습니다.
대회 계획이나 올해 뭔가 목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음, 지금 딱 삼십칠 일 남았는데요. 어, 나바, 에이씨에스, 아마추어 클래식 서울 이게 나가고, 그리고 한 웬만하면은 사월 달에도 에이오씨, 그 나바 에이오씨도 나갈 예정이고, 그리고 하반기에 좀 집중해서 더 빡세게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운동하시면서 조금 더 신경 쓰고 계시거나 나요?
어, 이게 뭐 보완할 점은 한도 끝도 없이 많지만, 어, 제가 지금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체 운동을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제가 상체의 비중을 더 많이 뒀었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더 열심히 하려고 지금 하체 비중을 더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하체 운동을, 네.
어, 운동을 같이 도와주시기로 하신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같이 운동하실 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해주시면
네. 아, 이분은요, 제가 하체 운동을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저의 워너비인 정교관님이신데 요즘 굉장히 핫하시죠? 네, 정교관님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정지혜 선수입니다. 현재는 이제 수원에 위치한 원테이크짐에 소속되어서 어, 선수 레슨 위주로 선수 양성을 하고 있고 스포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으며 현재는 레슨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스포츠 모델에 대한 어, 꿈을 놓지 않고 열심히 운동하며 어, 선수 양성도 하는.
어떤 식으로 인연이 됐는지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쌤을 찾아왔습니다. 네, 원래는 예, 쌤을 그냥 뵈러 오려고 했었는데 그때 마침 선수 레슨 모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수를 할까 말까 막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때 타이밍이 너무 좋게 딱 쌤이 선수 양성 게시글을 올리셔가지고 잘 됐다. 쌤 뵙기로 했었는데 간 김에 등록을 하자. <laughs> 그래서 이제 와서 상담하고 바로 다음 주로 들어가자 해가지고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완전 빠르게 예, 인연이 되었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처음 저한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왔는데 그때 대회가 처음이었고 선수 레슨 자체도 처음이었고 대회 준비도 처음이었는데 제가 이서 선수를 처음 봤을 때 아, 한참 걸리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십일월에.
그 이유는 하체 운동을 안 했었고 상하체 밸런스도 뭐 좋지 않았고 요즘에 추구하는 스포츠 모델, 여자 스포츠 모델의 관점이 예전이랑 좀 많이 다르게 트렌드가 밸런스에 많이 맞춰졌잖아요.
아예 안 했었어요.
그래서 그 밸런스에 대해서 조금 많이 취약했어요. 근데 어, 일 년 만에 이렇게 성장한 거는 진짜, <laughs> 진짜 저 처음 봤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성장이 더 기대되는 선수라서 이렇게 욕심을 갖고 하는 제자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 제가 욕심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제 지혜 선수님이 코치로서 잘 도움을 주신,
어, 만, 네. 그래서 제가 케이클래식 인터뷰 때, 오버롤 인터뷰 때 마지막 그 감사의 말씀 하라고 해서 저의 스승님 정교관님이라고 이렇게 딱 얘기했는데 그때 진짜 좀 저도 얘기하면서 막 가슴이 벅찼었어요, 되게.
네. 그러면 이제 어, 지혜 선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코치로서 선수께서 어, 케이클래식 우승을 했는데 좀 어떠셨는지.
어, 그때 사실 이서 선수가 처음 대회 준비를 하는 건데 좀 무리하게 대회를 좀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이 주 간격으로 밴딩 로딩을 계속하면서 몸이 많이 상한 상태에서 케이클래식 그게 마지막 대회였죠.
케이클래식 때부터 좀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사실 우승을 하고 이런 부분도 사실 감동적, 너무 기분이 좋았지만 아, 무사하게 완주했다. 약간 엄마의 마음으로 아휴, 해냈다. 아휴, 한, 한 고비 넘겼다. 약간 이런, 이런 심정이 컸어요. 그때는.
맞아요.
막 우승해서 좋다 이거보다는.
음, 컨디션?
어, 컨디션을 항상 많이 물어보고 부상 조심해라.
맞아요.
컨디션 관리 잘해라. 그러니까 그냥 앞만 보고 너무 전력 질주하는 스타일이라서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앞만 보고 너무 전력 질주해서 본인이 괜찮다고 해도 정신력으로 버티는 거거든요.
<laughs>
이미 몸이 고장난 걸 인지를 못하고 인지를 해도 지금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직진을 하는 스타일이라 잔소리가 좀 필요한 친구라서 일단 컨디션 조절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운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하체, 힙, 예.
맞아요, 맞아요. 음. 힙.
그리고 밸런스를 맞추기 위한 여러 가지를 지금 추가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뭐 필라테스, 그리고 뭐 또 뭐 있지?
어, 스트레칭도 진짜 많이 하고, 네.
어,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꼭 웨이트만 죽어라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이 친구한테 지금 맞는 필요한 운동을 찾아가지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제가 다 관여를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하고 있는 거에 제가 조금 양념을 더하는 정도?
포징도 하고.
<laughs> 워낙에 혼자서 스스로 잘해서.
네.
음.
선수로서의 계획은 따로 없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도 선수 스포츠 모델로서의 꿈을 놓지 않고 어, 계속 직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비중이 좀 코치로서의 목표를 더 크게 갖게끔 만드는 친구예요, 이서 선수가.
음.
그래서 제 대회가 조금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마음이. 그래서 이서 선수가 올해 하반기, 상반기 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제 마음이 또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미안해, 부담 줘.
음,
첫
아, 부담, 부담이 아니라 약간 사명감을 가지고, 음, 하겠습니다. 네.
이서 선수님께서는 원래 이제 스피닝을 하셨는데 스피닝과 헬스의 좀 차이점과 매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
어, 이게, 이게 비교를 할 수가 없는데, 이제 스피닝 같은 경우는 음악이나 뭐 이제 그룹으로 이제 여러 회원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즐기는 그런, 그렇기 때문에 오십 분의 수업이 잠깐의 느낌으로 확 지나가는 느낌인데, 그때 이제 약 한 천이백 칼로리 소모되거든요. 한 타임에. 그 정도로 되게, 어, 엄청 강도가 되게 센 그런 운동인데, 즐기면서 고강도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이랄까? 그리고 이제 웨이트 같은 경우는 진짜 요즘 들어서 더 제가 시즌 들어가서 느끼는 건데, 약간 자아성찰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자기 수행 능력? 그거를 자꾸 올리기 때문에, 어, 제 자신을, 제 몸도 빚지만 제 마음도 빚을 수 있는 그런 운동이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오늘 운동 바로 들어가야 되니까 운동 한번 가로, 하러 가시겠습니다.
네. Let's go.
번째 운동으로는 워밍업이랑 선피로, 선피로 운동으로는 세 가지를 들어갈 거예요.
삼 킬로미터.
햄스트링 쪽, 레그 컬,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익스텐션, 그리고 맨몸으로 하는 스플릿 스쿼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여섯, 일곱, 열, 둘, 셋, 다섯, 둘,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음, 일단은 선수 그 운동 기량에 따라서 많이 적절하게 제가 선피로를 뭐 하나로만 갈 수도 있고 두세 개로 묶어서 갈 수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세 개를 한 번에 묶어서 가는 선수는 이서 선수밖에 없고, 일단 집중도가 훅훅훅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서 선수는 오히려 이렇게 몇 가지 종목을 묶어서 했을 때 집중도가 확 올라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쉽게 <laughs> 앞다리, 뒷다리, 그 다음에 앞다리, 뒷다리 수축하고 앞다리 수축하고 마지막 맨몸으로 한 동작은 이완이거든요. 앞다리, 뒷다리를 한 번에 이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포커스에 맞춘 세트 방법입니다.
수행 능력이 좋은 부분도 사실 스피닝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도움이 됐던 부분도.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스피닝 심폐지구력 때문에.
머리 아파?
아니요, 어지러워서요.
어지러워?
<laughs> 심폐지구력 때문에.
아니야. 딱 심폐지 그 스피닝만 가지고 단정 지을 수 없고 정신력 자체가 다르고 그냥 뼛속까지 그냥 체육인이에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여섯, 일곱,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다섯 개, 둘, 셋, 열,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옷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한,
어? 헬스 이모로 바꿔.
둘, 셋, 그리고
와! 저를 괴롭힐 때마다 진짜 신나하시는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되는 시점이라서 중량은 안 하고 있습니다.
중중이야.
중중량, 적당한 중량. 이 시즌 되면은 무게를 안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최대치까지는 다 해요. 근데 지금, 지금 현재 컨디션, 컨디션에서 최대치가 지금 세 장인 것 같은데 선수의 컨디션을 봐가면서 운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 안에서 또 최대치를 뽑아야 되는 것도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기존에 하던 무게는 다 할 텐데 혹시 다칠 수 있으니까 중중량까지만.
어, 감사합니다. 아.
넷, 짜, 짜, 다섯, 꽉 짜. 다리보단 둔근으로만 든다고 생각하고 해요. 죄송해요. 여섯, 일곱,
오케이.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어지러워.
하나, 둘. 올라왔을 때 골반을, 그렇지. 더 짜자, 더, 더 밀자. 셋, 그렇지. 더 밀어내, 여기. 아홉, 열, 오케이. 얘는 지가 진짜 집중할 수 있는 컨디션으로 저와 합의해서 결정을 하는 거지, 다른 애들은 <laughs> 약간 요령 쪽으로 피해가거든요. 이서는 요령을 안 피우기 때문에 제가 질문을 많이 해요. 더 타게.
하나, 빵!
더, 더 타들어갈 때 밀어주라는 얘기. 근데 하체 운동은 안 하고 싶다. 밀 거야. 쭉! 밀 때 쭉 밀어줘. 빵! 그렇지. 밀어.
오케이. 아, 이거 끝난 것 같아.
어, 알았어.
네, 네, 잘 된 거가 그럼요. 잘 됐죠.
일단 어떠셨는지 먼저.
오늘 운동, 어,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갈 만큼 <laughs> 어, 지금 머리가 이렇게 하얗게 된 느낌으로, 하얗게 불태운 느낌으로, 네, 한 느낌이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네, 오늘 운동하시는 모습 보니까 각별한 사이처럼 보이는데 어, 이서 선수님한테 코치님은 어떤 분인지,
음, 음, 정말, 정말, 정말 각별합니다. 각별하고, 쌤은 정말 저한테 제 피트니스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생각하고, 그 각별함을 만들어가는 시간이 일 년이라는 시간이 되게 어떻게 보면 짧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이 년이란 게 시간으로는 한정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 짧은 시간 안, 안에서 깊이가 굉장히 깊어진 그런 존재로 쌤이 되게 더 특별해지셔가지고 가까워질수록 더 특별하고 더 감사한 존재입니다.
그럼 반대로 코치님 입장에서 이서 선수님은 어떤 선수인지,
음, 이 fitness 업계에서 이제 이서 선수만 단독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무섭게 성장할 그런 정말 인재 같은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보기 드문 선수고, 뭐 물론 이제 열심히 하시는 선수분들이 많지만 제가 경험해본 선수 기준에서만 봤을 때, 그러니까 영재 재능 막 이런 쪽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진짜로. 그래서 앞으로 내년이면, 올해면 더, 내년이면 더, 앞으로 더 높이 높이 올라갈 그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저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서 선수가 어떤 선수냐면, 어, 약간 저도 이 코치로서의 목표도 있고 선수로서의 목표가 있는데 항상 뭔가 이제 나랑 함께하는 동반자 같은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뭔가 운동도 같은 마음으로 함께하고 코치 양성도 뭐 코치로서 선수 양성도 함께하고 이 일에 대해서 뭔가 짝꿍 같은 친구 같은 그런 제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서 선수가 지금 현재는 저한테 딱 그런 존재이고, 뭐 보여지기로는 제가 코치로서만 역할을 하는 것 같지만 그 외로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동반자 같은 존재입니다.
어, 두 분 각각의 올해 목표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면.
저의 올해 목표는 짧고 굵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의 목표는 그랑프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의 목표도 이서 선수의 그랑프리. <laughs> 그를 통해서 저도 이제 코치로서 더 성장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마치 제가 날개가 있기는 있는데 그 날개를 이렇게 움츠려져 있던 날개를 이렇게 펴준 분이세요. 그래서 그만큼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얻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하나, 둘, 셋! 팀 위너제이!
팀 이너제이 이이서 선수 화이팅!
파이팅! 케이클래식 파이팅!
화이팅!
네.